유월 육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지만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을 우리의 삶의 주인이요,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통치하시고 주관하시는 주권자 되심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허락된 모든 것들이 바로 하나님에게로부터 온 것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십팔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십팔 장 일 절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그날에 다, 사울은 다윗을 머무르게 하고 그의 아버지 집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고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다윗은요, 골리앗과의 전투에서 승리를 했습니다. 그가 가지고 나간 것은요, 어떤 창과 무기가 아니었어요. 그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바로 전쟁에 나갔고 그는 골리앗을 죽이게 됩니다. 그러자 숨어 있었던, 두려움에 떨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유다 백성들이 한마음으로 일어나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이 다윗의 용기와 믿음의 모습은 그 공동체 모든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쳐서 모든 사람들에게 용기를 줘서 블레셋 사람들과의 전쟁에서 결국 승리를 하게 합니다. 그렇습니다. 한 사람의 믿음이, 한 사람의 담대한 용기가 바로 침울하고 낙심 가운데 빠져있는 공동체 전체의 사람들에게 힘을 주고 용기를 주고 다시금 일어날 수 있도록 동기를 부여할 수 있는 그러한 통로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다윗은 사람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게 됩니다. 먼저 사울의 아들인 요나단과 아주 친밀한 관계로 들어가고 그들은 아름다운 우정을 나누게 되죠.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됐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처럼 사랑하게 됩니다.
그 전쟁에서의 승리 이후에 사울은 다윗을 그 아버지 이새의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게 하고 자기와 함께 머물게 합니다. 그러면서 이 요나단과의 그러한 관계는 더 친밀해지고 그들은 언약을 맺게 되죠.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마치 자기에게 올 아버지 사울이 죽으면 자기에게 올 왕권의 모든 권한을 다윗에게 양도해 주는 것과 같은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보면은요, 말씀을 보면 요나단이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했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어요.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였다. 정말로 이런 친구 한 명만 있다면 우리는 많은 힘이 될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다윗은 골리앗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하여 사울이 그를 군대 장으로 삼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러한 지혜로 다윗은 그가 어디를 가든지 행했고 그를 군대 장관으로 삼은 사울의 결정에 대해서 온 백성들이 그것을 합당히 여길 정도로 다윗의 능력을 인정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백성들뿐만 아니라 사울의 신하들도 그것을 합당히 여겼던 것이죠. 그리고 무리가 돌아올 때에 곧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여인들이 이스라엘 모든 성읍에서 나와서 그들을 환영하는 거예요. 노래하고 춤추며 소고와 경쇠를 가지고 그들을 사울 왕을 환영하고 또한 그와 함께 오는 다윗을 환영하고 있는데요. 이 여인들의 노래 가사를 보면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칠 절입니다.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왕인 사울보다 지금 다윗을 더 많이 칭찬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이 만 명을 죽였다면 사울은 천 명을 죽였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의 왕인 사울이 듣게 됩니다. 기분은 좋지 않을 수 있을 겁니다. 그는 마음이 심히 불쾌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불쾌하여 심히 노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여인들의 노래의 가사가 사울의 마음에 불편함과 분노를 일으킨 것이죠. 그러면서 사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라고 말해요. 이 나라, 내가 다스리는 이 나라를 이제 다윗이 빼앗아가겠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다윗은요, 한 번도 스스로 왕이 되고자 전쟁에 임하지 않았습니다. 영웅이 되고자 골리앗과 싸운 것이 아니에요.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이름을 조롱하는 골리앗에 대해서 분노했던 것이죠. 그 이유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다윗은 전쟁에 나아가서 승리를 거둔 것이죠. 그런데 사울은 지금 다윗을 오해하고 있죠. 그가 나라를 빼앗을 것이다. 모든 백성들은 나보다 지금 다윗을 더 찬양하고 있다. 이제 다윗이 이 나라를 뺏어갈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그날 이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합니다. 온갖 시기심과 질투심으로 다윗의 행동 하나하나를 지금 주의 깊게 보고 있는 것이에요. 다윗은 사울이 왕으로 있는 이스라엘의 나라를 건진 정말로 위대한 장수였습니다. 사울의 것을 빼앗기 위해서가 아니라 사울과 힘을 합쳐서 하나님의 이름에 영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의 백성을 지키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나라를 견고히 세우기 위한, 어찌 보면 사울의 정말로 든든한 동역자로서 다윗은 이를 감당했던 겁니다. 그런데 사울은 사람들이 자신보다 다윗을 더 인정하다 하자 다윗을 동역자가 아니라 바로 자기의 대적으로 여기게 됩니다. 자신의 경쟁자로 여기게 된 거예요. 자신의 왕권과 나라를 빼앗는 원수와 같이 여기게 된 것입니다. 사울의 관심은 온통 자신의 왕권과 나라를 지키는 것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나라를 위협하고 자기의 왕권을 위협하는 모든 대상은 다 제거의 대상으로 바뀌는 거죠. 십 절입니다. 이튿날 하나님께서 부리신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매 그가 집안에서 정신없이 떠들어대므로 다윗이 평일과 같이 손으로 수금을 타는데, 지금은 다윗은요 여전히 사울을 위로하고 사울의 마음에 평안을 주기 위해서 섬기는 자리에, 자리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골리앗과 싸움에서 이긴 장수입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두려움 가운데 숨어 있었어요. 그때 다윗은 믿음으로 일어나서 골리앗과 싸웠습니다. 그런데 그는 여전히 또한 사울이 힘들어할 때마다 그 앞에서 수금을 타면서 다윗은 자기에게 일상에서 주어지는 그러한 삶과 자신에게 주어진 일들에 대해서 충성을 다하고 성실함으로 그 자리에서 섬겼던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다윗이 사울을 섬기고 있는데요. 지금 사울을 보십시오. 사울의 손에 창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그가 스스로 얘기하겠죠. 내가 다윗을 벽에 박으리라 하고 창을 다윗을 향해 던지게 됩니다. 다윗이 그 앞에서 두 번을 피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 다윗은요, 죽음의 위기 앞에 있게 됩니다. 나라를 구하고 지금 사울을 수금을 타서 그의 마음을 위로하고 있는 다윗을 지금 사울이 죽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를 대신해서 전쟁에 나갔습니다. 그가 악령에 의해서 고통당할 때에 수금으로 그를 위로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다윗이 베풀어준 모든 배려와 은혜를 잊고 그를 제거해야 될 대상, 나의 왕권을 위협하는 대상으로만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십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그러므로 사울이 그를 자기 곁에서 떠나게 하고 그를 천부장으로 삼매 그가 백성 앞에서 출입하며 다윗이 그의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했다. 아까도 말씀 나오죠? 지혜롭게. 오 절. 여기도 지혜롭게 행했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면서 또 말씀하시죠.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라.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사울은 다윗이 지혜롭게 행함을 보고 그를 두려워하였으나 라고 얘기해요. 다윗은요, 모든 순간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 지혜 근본을 가지고 그가 어디에 있든지 성실함으로 일을 행했습니다. 사울은요, 하나님으로부터 온 왕권을 마치 백성들이 주는 영광을 통해서, 인기를 통해서 유지할 수 있을 거라고 착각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러한 왕권, 인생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의 주관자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왕권을 옮기시지 않으면요, 그거에 대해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데 사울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주권을 잊어버리자 백성들을 두려워했고 백성들의 인정과 그들의 소리에 집착하게 됐고 이제 자기의 왕권을 지키기 위해서 그는 애를 쓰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다윗을 오히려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울이 하나님을 떠났고 하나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지금 우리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우리 역시 우리의 인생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음을 믿으십니까? 만약 사울이 자신의 왕권을 지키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나의 왕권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야 라고 생각하고 믿었다면 이렇게 다윗을 죽이려는 어리석은 시도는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소리, 사람들의 인정에 그는 붙잡혀 있었기 때문에 그는 두려웠고 다윗을 죽이려고 했, 했습니다. 다윗과 같이 모든 일에 하나님을 인정하며 지혜롭게 행하는 자 되길 원합니다. 사울과 같이 하나님의 주권을 잊어버리고 매 순간 두려움 가운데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걸 지키기 위해서 어리석은 죄를 범하는 그러한 모습이 아니라 다윗과 같이 하나님 앞에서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